다시 길을 나선 저는 한 시간 반 거리에 있는 루시용으로 향합니다. 붉은 토양으로 덮여 있어 첫 인상부터 남다른 마을 루시용. 노란색 알료를 만드는 오크 생산지로 프랑스의 마지막 남은 아름다운 황토 마을입니다. C'est u s s i on? Oui. a d'accord. 마을마다 이런 특유의 색감들이 있어 예술가들에게 무한한 상상력의 공간이 되어 주는 프로방스. 이런 매력 때문에 피카소, 샤갈, 고흐 등 숱한 화가들이 자신들의 말년을 프로방스에서 보낸 거겠죠. 특히나 태양빛을 닮아 강렬한 색채를 띈 루스용 마을은 산책하다 보면 붉은 미로로 빠져들어가는 기분, 다른 세상에 온 듯한 느낌입니다. 집을 지은 건 맞는데요. 이렇게 걷고 있으면 이곳 사람들이 자신만의 색을 덧입혀서 구석구석 눈길이 가는 곳이 아주 많아요. 자꾸만 걷고 싶어지는 길이네요. 그렇게 한참을 둘러보던 그 순간 아, 이 나무가 171년이나 됐대요. 제가 볼 때는 죽은 나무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포도들이 달려있고 마을에서 가장 오래된 고목 포도나무 주민들이 최고령 어르신을 모시듯 깍듯이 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루시옹에 오면 반드시 둘러봐야 할 황토길입니다. 기묘하게 솟은 붉은 기둥들이 사방을 장식해 마치 원시 밀림으로 들어온 듯한 분위기. C'est très joli ici. Ah oui, c'est très beau. C'est les carrières d'ocre de Roussillon. Vous voulez que je vous montre Ah oui. J'ai un peu de temps, on va se promener un peu dans les carrières d'ocre. Vous connaissez bien ici Je connais bien ici, oui. Je vis dans la région. C'est une seule montagne et avec le travail des hommes, ils ont enlevé à la pelle tous les rochers au milieu et ne sont restés que les parties les plus dures, tout ce qui est du métal, tout ce qui est du métal concentré. donc, avec l'érosion, avec la pluie qui tombe dessus, ça lave le sol qui est chassé, par donner à ses arêtes vives. de Saligo, 덕분에 루시옹은 프로방스에서 가장 열정적인 색깔을 띌수 있었겠죠. 끝없이 빛났던 프로방스 그곳이 늘 로망인 이유는 색깔만큼이나 찬란한 꿈들이 그 안에 스며 있기 때문일 겁니다. 프랑스에는 국토의 15%에 달하는 수많은 자연공원이 존재합니다. 그중 남부 프랑스에 위치한 코스디 캐르시를 둘러보는 여정. 자그마한 공원이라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480여 킬로미터에 달하는 록강이 지나고 수많은 마을이 자리한 석회암 고원지대 코스뚜이 케르시. 산책하던 중 눈길을 사로잡은 건 독특하게 생긴 오솔길. 세계적인 카르스트 지형답게 절벽을 깎아 만든 근사한 통로가 보면 볼수록 탄성을 자아냅니다. 마치 동굴처럼 생겼는데 또 한쪽면은 이렇게 열려서 멋진 풍경을 함께 볼수 있네요. 아, 오늘같이 더운 날 이런 길이라면 얼마든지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천만 년전 원시의 자연 속으로 빠져 들어가는 기분. 그길 끝에서 재미난 광경도 목격합니다. 잡아. a comment l'eau est froide? Ah non, non. Mais comment en tout cas c'est plus frais ici. <laughs> 남녀노소 할것 없이 다들 물 만난 물고기 보는 사람까지 덩달아 상쾌해지는 순간인데요. <laughs> de sauter de cette falaise de 120 mètres, mais voilà, c'est des années d'entraînement. Tout le monde ne peut pas se permettre de faire ce genre de saut. mais je pense que je vais retenter une deuxième tentative. Un, deux, trois. diamant. 고급 리조트를 찾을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름만을 기다렸다는 듯, 보랏빛 파도로 넘실댑니다. 와, 진짜 라벤더 밭이에요. 예쁘다. 전 세계 라벤더의 90%를 생산하는 프로방스 지방. 그중 발랑솔 고원은 규모 면에서 단연 최고를 자랑합니다. 제가 마치 그림 여서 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기분이에요. 이거 발랑솔은 발랑솔 어, 태양의 골짜기라는 뜻인데요. 일년에 삼백일 이상이 이렇게 해가 쨍쨍한 따뜻한 날씨가 계속되는 곳이고요. 팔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라벤더들이 펼쳐져 있는 곳입니다. 습도가 낮고 자갈밭이 많아. 라벤더의 서식지로는 최상의 조건인 프로방스. 누가 향기의 여왕 아니랄까봐 이곳에 있다 보면 다들 근심 걱정을 있는 눈치입니다. <목소리> 은은하게 풍기는 허브 향에 자꾸만 헤엄치게 되는 보랏빛 바다. 그렇게 한참을 걷던 중 뭔가 작업이 한 창인분을 만납니다. q u e s 는 c e que vous faites là-bas? Le phénomial a 요사 그의 작업장에선 중무장이 필수. 이제 벌을 만나러 갈 준비가 되었네요. <laughs> 본격적으로 구경거리를 찾아 나섭니다. 라벤더 꽃이 만개하는 여름이면 누구보다 바빠지는 야닉 씨. 총 50개의 벌통을 돌보고 있는데요. Alors quand on arrive devant des ruches, on leur dit toujours bonjour. Et pour dire bonjour aux abeilles, on leur met un peu de fumée à l'entrée pour dire qu'on est là. Voilà, là devant. Là, au moins ils savent qu'on est là. Voilà. <목소> 인기척을 한후 드디어 개봉 박두 프로방스의 자연이 빚은 달콤한 보석을 첫 대면하는 귀한 순간입니다. 이제 조심스러운 과정이군요. 열어 봐라. 화나르미엘. 와! 아, 네. c'est C'est du miel. Oui. Miel frais de lavande. 아! 은은한 빛깔과 향기를 품은 라벤더 꿀. 어. 꽤 무겁네요. 자, 어, 2kg. 2kg. 아, là tu vas m e t t 아. 에, tu vas le passer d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한 건 물론 기분까지 편안하게 해 줘. 이맘철 가장 귀한 몸값을 자랑한다는 라벤더 꿀. 세봉 bon. bon. 맛있어요 très, 그리고 되게 순해요 bon. 라벤더의 그 향이 아주 약하게 밑에 이렇게 뒤에 딸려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네요. Voilà le miel de lavande. 중, Yannick est excellent. Est super. super, ouais. En fait pour moi quand je, je sors mes cadres de mes ruches, je dis que c'est le, bah, le soleil quoi. Parce que ça a la couleur or doré ouais. comme le soleil de Provence. Wow. Voilà. Ouais. Et avec les cigales derrière que vous entendez, mm -hmm. on a tout ce qu'il faut ici. Mm -hmm. Le soleil, les cigales, la lavande et le miel. Wow. Voilà, que vous avez goûté. 그가 아주 인상적인 얘기를 하나 들려줬습니다. 매미가 울고 라벤더가 만발하면 그곳이 바로 프로방스다.라는 사실 말이죠. 그 시간 마을 안에서는 시끄러운 소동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 1년에 단한번 열리는 라벤더 축제가 바로 그 주범입니다. 주민들은 서로 흥겹게 손을 맞잡고 마치 강강술래를 보듯 사슬을 꿰는 독특한 춤을 선보입니다.

언뜻 봐도 멋진 전통 의상. Uh, de de 전통적인 이런 옷을 아직까지도 입고 이렇게 축제 때 즐길 수 있으니 이분들이 더 예뻐 보여요. 축제장을 걷다 보니 유독 라벤더를 갖고 다니는 사람들이 눈에 띕니다. 알고 보니 오늘을 기념해 농부들이 꽃을 나눠주는 부스가 따로 마련돼 있는데요. 아, 라벤더 향이 정말 진해요. 라벤더 향이 정말 진해요. 감사합니다. 과거 그리스 선원들이 해상 교역을 하며 들여왔다는 라벤더 프로방스는 그들이 찾던 최고의 라벤더 경작지였습니다. 이후 라벤더의 매력에 흠뻑 빠진 채. 비누와 향수는 물론 식품에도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 것이죠. Bonjour, monsieur. Bonjour. Uh, c'est comment macaron lavande? Lavande. Macaron lavande, juste de l'amande, de l'œuf et du sucre. Ah, d'accord. Voilà. Mais c'est tout violet. Comment gâteau et crème? Ça aussi. Pas de crème. Ah, a c o r Juste de l'amande. Je veux vous les faire goûter. Sí. 산지에서 직접 맛보는 라벤더 쿠키는 어떤 맛일까요? 음, 조금 덜 달고요. 그러면서도 정말 라버, 라벤더 향이 엄청 진하게 나요. 음. 사거정봉 그야말로 라벤더에 대한 애정을 듬뿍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라벤더 과자가 있는 줄 처음 알았어요 mm. 라벤다 과자도 사고, 검으로 마카롱도 하나 받았네요. 축제장 한 편에서 매력적인 목소리의 가수를 만났습니다. 코디언까지 자유자재로 연주하며 신나는 무대를 펼칩니다. Uh, oui. oui. 갑작러럽긴 했지만 s o 일단 받아든 마이크. 프로를 <platform> 전공하고 <Chelsea> 노래가 좋아 시작한 샹송. 평생을 동경해온 에디트 피아프의 곡을 현지인들 앞에서 부르니 가사처럼 빠담빠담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이렇게 노래를 하게 될줄 몰랐는데요. 어, 아직 발성도 좀잘 안돼서 좀 아쉬운 점은 있지만 많은 분들이 들어주시고 또 워낙 좋아하는 상송을다 함께 부르고 노, 노, 이렇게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프로방스의 여름이 점점 더 무르익어 갑니다.